어떠세요?
아.
나이스. 나이스.
네. 여기?
바로 오른쪽.
여기?
어, 어.
어, 깜짝이야. 와, 너무 놀랬다. 너무 놀랬다. 아유, 놀라.
나이스.
앞에 판처 있는데 먹고 싶다, 되게.
하나 이 번 뒤.
아, 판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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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처.
사 번 쪽에 하나 있어요.
응?
왼쪽. 네, 나이스.
내 햇, 내 햇.
예, 삼배가 세 개 있는데요.
아, 진짜? 하나 먹어야겠어.
뭐하네,
친구들 주려고 주지 않았을까?
아, 아,
아, 친구들.
마음이 갑자기 산마.
나빴네.
나쁜 사람.
아야, 뭔데?
위치 확인함.
나이스.
삼 번, 삼 번.
내려갔어.
글로 가는 중.
아니 아니.
괜찮아요. 저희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저도 혹시 몰라서 치어리더 하고 있거든요, 일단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야무지게 흔드세요.
뭐를요?
치어리더.
예?
그러니까 그러니까.
잠시만.
아니, 빵디
얘기야, 이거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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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치어리더 그러니까 손에 그 뭐 드는지 까먹어가지고.
흔들라는 게 아니고. 그러니까 손에 드는 거 그거 들고 흔들라는 말이지. 뭔 빵디여 이씨.
아 진짜 민트님, 아 빵댕이는 아니죠. 처음 본 사람한테.
아니.
아니, 나는 막 어이가 없네.
나이스. 집 뒤에?
문 열어서 제가 잡을 수 있긴 할 듯. 어, 뭐야. 들어왔어.
일 번님.
어, 쟤 이상하다.
대박.
나이스.
그...
발 조심해요.
왼쪽 잡았고.
머리 위에 하나.
나 죽었고.
오, 나이스.
삼 대. 이거 뒤에서 위에 섰어.
안에 있어, 안에. 안에 뭐야?
안에 나이스.
스티야 나 알려줘.
난간, 난간 섰어, 난간.
난간 위에 있다.
아, 그렇게 쉽게 죽이면 어떡해. 야마.
웨이에 둘 정도 있어요.
이 번 핑.
저 일단 못 봐드려요. 손 삼 번 약 없어요? 이거라도.
그 모사 모사.
한 번님 어디에요? 바로 앞?
바로 밑에, 바로 밑에.
네.
이 번 들어온다.
이거 얘네
아니요, 아니에요.
아, 저까지 안 보였는데? 보신가? 사람인가?
머리, 머리.
일 핑 지워봐.
나이스. 오, 오. 뭐 본 거 아니야?
아이씨.
아, 못 봤나?
어, 뭐야?
아, 내려온다. 오.
지삼이 좋아요, 그거.
여기 배율 몇 배까지 떠요?
삼 배.
삼 배요.
삼 배가 끝이에요?
보급에 사 배 나오지 않나?
네, 삼 배가 끝이에요.
아, 삼 배가 끝이야? 나 삼 배 버려버렸는데.
이거 내가 먹었어.
아, 어이가 없네.
누가 이걸 버렸자고 내가 먹었는데.
삼 번 돌.
누워있어. 더 돌리네 있다. 나 더 들어간다.
삼 번, 삼 번.
사 번, 사 번. 내 쪽에
살린.
여기 엎드렸어. 아, 나 개무섭다. 미안.
지금 보인다.
살리고 있어요?
아니야.
일 번.
나이스.
일 번에 엎드린 거.
어, 좀 살려줘.
살려도 돼. 사 번 위에 있어.
나이스.
어, 잘한다.
진짜 까비.
너무 좋다.
아, 내가 이래서 디엠을 안 쓰는데.
아니, <laughs> 그 까비라뇨.
네?
오른쪽.
하나 몰라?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어, 나이스. 살릴게.
뚝배기 안 돼, 뚝배기 안 돼.
오케이, 오케이. 오른쪽 각 넓혀, 넓혀. 쟤네 어차피 건너야 돼. 아, 안 돼!
와, 이걸 먹네.
더 내려왔어. 잡았어.
어, 나이스.
여기 기절.
나 들어간다. 사 번님 수당 먹고 들어와. 우리 총소리 너무 많이 냈거든?
아, 설마 했는데 드론 많구나. 바스락 거리긴 했었는데.
두 대, 두 대.
봐, 빨리 먹고 오라 했지? 아이씨, 안 보이네, 단체 져서.
시체로 바뀐 건가?
죽은 거 같은데? 아니.
좋은 거 같은데.
어. 그래, 기절이 앞에 있는 거?
사 번 기절이에요?
응. 아니, 거기 앞에 있는 거. 어, 사 번.
여기 지금 이쪽으로 돌렸어요 하나.
사 번 가고 있어, 알아. 나 좀 보내고 뒤 잡을게. 걔 기절이야. 사 번 기절.
나이스.
아, 예, 뒤에서 왔네. 여기 이런 데서 쏘네.
씨, 깜짝아, 씨.
아? 뒤에 사 번 핑 쪽에 있었어요.
뒤에, 뒤에 뭐야? 뒤에 G36.
사 번 핑 있어요.
아, 뒤.
이게 뭐야?
아, 내 뒤! 잠깐. 뭐야? 사 번 앞에? 이거 잠수야? 잠수 같은데.
일 번이랑 삼 번 쪽.
자전거는 컷? 이거 살리러 갈 텐데.
자기장 튀었어요, 근데.
네.
나이스.
왼쪽 살렸다.
끝나고 아까 오른쪽에서 올라고 바로 아래.
나도 갑자기 렉 걸리는 느낌 같은데.
여기 다음.
나 거기 없는데.
다음 따위.
내가 본 애가 쟤인데?
기절.
이거 들어가시죠.
내 머리에.
아, 나이스.
마스터를 몰라.
<laughs>
용기 내서 들어갔는데 사건이네.
살아있나? 발소리 두 개 같지?
같아요.
아니네, 보이네. 옥상에 아직 있네.
와, 쟤 아, 은행가?
옥상은 아직 그대로 있어요. 나올 생각이 없는데?
나, 나 진짜 대단.
옥상 기절?
응.
바깥에 하나 남. 일단 안에서 좀 천천히 할까요?
옥상에, 옥상에
옥상에 권총.
네, 옥상에 있고.
옥상 하나 총 없고 하나 권총.
끝났는데?
저 얘 봐.
거의 기절, 거의 끝이고. 삼 번 뒤에 붙었다고?
응, 다운다.
야, 박스 계세요.
옥상 살렸다.
아.
옥상에 또 있다.
옥상 둘 기절. 다음 기절. 이번님 쪽 봐줘야 된다, 위에서.
하나 기절, 왼쪽에.
걔 확인했어. 저건 내가 잡을게, 기절시키면. 아니, 살릴 때.
아, 나 죽는다.
뒷각, 뒷각.
아씨. 못 살려, 못 살려, 이거.
아, 살렸어요.
기, 살리는 거 기절.
고치면 되겠다.
나이스.
나이스.
아이, 총 쏘다가 모르고.
고생하셨습니다. 전 여기까지만 해볼게요.
오케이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나도 끝!
네, 아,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, 수고.
오키.
라면이나 먹어야지. 오케이. 빠이빠이.
바이바이!
자기장에서, 자기장에서 라면이나 드세요. <laughs>
<laughs>
가세요. 바이바이.
네, 네, 고생하셨습니다.